네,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우, 저도 이제 여러 극장을 지금 이렇게 순회하고 있는데 이렇게 큰 극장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! 어떠셨어요? 진짜 재밌게 보셨어요? 네! 감사합니다. 우리 또 이렇게 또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또 즐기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또 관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저도 사실은 뭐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고 뭐 공연을 한 경험은 정말 뭐 수도 없이 많았겠지만 이렇게 또 제 공연을 실황으로 해서 또 영화가 이렇게 상영이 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제가 무대 인사를 이렇게 또 오기까지는 굉장히 좀 감회가 새롭고 뭔가 또 특별한 어떤 그런 어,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귀한 걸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일구사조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찬원님이 직접 사인해주신 사인 포스터 두 분께 선물로 드릴 건데요. 저희 좌석 추첨해서 드릴 거고, 어, 당첨되신 분들은 손만 들고 계시면 저희 진행요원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본인 당첨 안 되셨어도 축하 많이 해주시면 아마 이 다음번에 당첨되실 수 있으니까 꼭 같이 축하해주세요.
자, 먼저 첫 번째 당첨의 주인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이 B열. B열, B열이고요. B열 십오 번 축하드립니다. 아우.
네, 앉아 계시면 전달드릴게요.
자, 이어서 두 번째 당첨의 주인공을 확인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당첨의 주인공은 D열입니다. D열. 자, D열 몇 번일까요? D열 오 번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어,
네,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그러면 여러분들과 이제 그 기념 촬영 어, 진행할 텐데요. 단체 사진 그 촬영할 테니까 여러분들 뭐 응원봉 갖고 오신 거 있으시면은 같이 예쁘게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 찍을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오늘 물론 기온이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주말에 또 계속해서 비 예보가 돼 있고 비가 한 차례 오고 난 뒤에는 또 다시 한번 또 추위가 찾아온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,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유의하셔서 어, 또 생활하시기를 기원하겠고요. 오늘 진짜 귀한 시간 귀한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, 참 이건 참 전 그 영화 배우분들만 이렇게 무대 인사에서 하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줄 몰랐는데, 오늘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 가족, 친지, 지인분들에게 또 추천도 해주시고, 그리고 또 좋은 거는 두 번, 세 번 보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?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.